큰 비로 도로 주변 산의 지반이 약해지면 낙석 사고가 종종 발생하는데요. 이로 인한 피해를 예방하는 낙석 방지책이 대표적인 도로안전 시설물.
아주 위험도가 그 일반인이 보기하고 달라요. 그래서 그냥 산에 보면 뭐 돌 암반이 이렇게 딱 있다든가 아니면 경사면이 아주 급경사지가 있다든가에 따라서 그 공법이 다르게 들어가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그런 거에 적합한 공법을 많이 개발을 하고 특허로 그 공법을 해가지고 시공을 하는 겁니다.
설립 이후 이십 년간 이수는 끊임없는 노력과 도전으로 많은 제품의 인증과 특허를 획득하며 성장해왔습니다. 대표적인 제품 또 한 가지는 교량 난간인데요. 교량 난간은 차량 방호책과 보도용 난간으로 세분화됩니다. 로드킬 방지를 위한 울타리로 인기 상품. 생산 현장을 살펴봤는데요. 낙석의 충격을 막는 능형망 제조 중입니다.
한 일 톤 되는 돌이 떨어진다 해도 그거를 못 떨어지게 딱 막을 수 있는 그런 충분한 안정성을 가지고 있는 음. 제품입니다.
이렇게 생산하는 낙석 방지망은 낙석 발생 우려가 있는 비탈면에 시공되고 주변 울타리가 한 번 더 안전을 지키는데요.
저희 이제 지금 이거 한 지 이십 년 정도가 됐는데 저희는 도로에 안전실들을 설치하는 업체거든요. 음. 우리가 도로에 다니는 차나 보행자들의 안전을 우리가 다 지킨다라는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서 업체를 어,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품의 개발과 생산만큼이나 중요한 과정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대신에 여기는 이제 웰딩이 되면은 저거 뭐 모서리를
바로 현장 설치! 주문이 들어오면 그에 맞는 설계를 통해 제품을 생산하고 원하는 장소로 찾아가 설치까지 해야 일의 마무리!
예, 가드레일 설치하는 게 하나 있는데 음. 그거 이제 거기가 그냥 일반 기성품으로 되지 않아 갖고 네. 저희가 따로 이제 제작을 해갖고 음. 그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거 제작 가는 것 때문에 그 부분에도 좀 이제 음. 회의 좀 하고 있었습니다.
대신에 여기는 이제
작은 실수도 허용되지 않는 일이라 점검이 습관입니다.
저희들이 하는 거는 대충이라는 건 없어요. 사람 목숨하고 연결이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음. 하다못해 와가지고 최대한 설계서부터 해가지고 시공까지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죠.
도로안전시설물에는 생각지 못한 기능이 담겨 있기도 한데요. 교량 난간의 경우 단순히 차량이 바다에 떨어지는 것을 막는 것뿐 아니라 충격을 흡수해 탑승자의 안전을 보호하고 차량이 입는 피해를 줄일 수 있도록 설계됩니다.
자부심을 갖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자부심? 어, 내가 하여간 사람들의 안전을 책임진다는 생각으로 내가 만드는 제품이 안전하고 관련된다, 직결된다, 이 생각으로다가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도로안전시설물이 제 역할을 못할 때와 제 역할을 할 때의 차이는 너무나도 큰데요. 이 회사의 교량 난간은 어떤 기준으로 만들어질까요? 사장님이 열심히 복습하는 영상 속에 답이 있다는데요.
교량 난간에 차량 실물 충돌 테스트를 하는 사진입니다.
실물 차량을 교량 난간에 충돌시킨 후 탑승자와 차량, 교량 난간의 상태를 분석하는 이 시험은 성능 기준을 만족하고 안전성이 확보되는 제품만 통과!
승용차 테스트하는 비용, 그다음에 트럭 테스트 비용하는 것까지 다 합치면 한 일억 정도가 들어가요.
성능 검증을 받은 제품만 생산하고 있습니다.
승용차로 한번 실질적으로 이제 충돌 테스트를 한번 하고, 예. 그다음에 똑같은 규격으로 예. 그 트럭으로 갔다가 실물 충돌 테스트를 해서 음. 이게 이제 그 설치되어 있는 제품이 음. 이거를 버티냐 이런 거에 대한 시험을 한 거고요. 음. 도로의 안전을 위해서는 음. 기존에 설치되어 있던 제품들은 이런 테스트를 다 합격한 제품으로 저희가 설치를 한 겁니다.
성능과 품질을 유지하는 안전시설물은 사고가 발생했을 때 안전을 지킬 뿐 아니라 손상이 적어 유지보수도 용이한데요. 몇 년 전부터 이 기업은 자전거 도로와 사람이 걷는 보도의 안전으로 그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자전거 도로를 이용하다 보면은 이제 뭐 빙판길이라든가 뭐 빗물에 젖어 있어갖고 노약 어르신들이나 이제 자전거 이용객들이 자주 미끄러지고 다치는 경우가 빈번하게 발생하다 보니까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가 투수가 잘 되게, 그러니까 물이 좀 더 잘 빠지고 눈이 잘 녹고 다른 아스팔트들보다 그렇게 해서 그런 거를 이제 연구 개발해갖고 상용화까지 다 한 다음에 지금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산학협력으로 공동 개발한 보도용 포장재.
다 철거한 다음에 다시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서
충격 흡수력이 뛰어난 고령자의 낙상사고 예방, 자전거 도로 이용자의 안전사고 예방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 염화칼슘 등 제설제 사용을 줄여 환경오염 절감까지. 또 다른 안전지킴이로 대활약 중!
뭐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현재 다 안주해 있는 것보다는 좀 더 개발하고 진취적인 방향으로 이렇게 다들 직원들이 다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기업부설 연구소를 설립해 새로운 제품 개발에도 투자를 아끼지 않는데요.
꾸준한 연구개발을 바탕으로 새로운 분야에도 도전하고 있습니다.
강원도는 산골짜기에 보면은 보가 많아요.
음.
이게 물을 막아놓는 보인데 이 보 역할이 막아가지고 이제 농업용수로 물을 쓰려고 하는 것들이거든요.
음.
근데 이게 장마 가지고 그러면 이제 물을 열어놔야 되는데 이게 기존에는 사람들이 가가지고 이제 손으로 이렇게 열었었어요. 이렇게 힘들게.
지자체 단위의 수량관리 체계로 중요해진 펌프와 수문. 도로안전시설물의 선두를 지키면서 펌프와 수문의 시장을 개척해가고 있는데요.
물을 대는 쪽에다 많이 설치가 되기 때문에 이게 이제 수위가 평소보다 낮거나 높아질 때 되면은 농민들도 엄청나게 피해를 얻- 입게 됩니다.
음, 음, 음. 자부심 많이 느끼겠어요.
아, 그럼요. 이거 설치하고 이제 농작물 잘 자라나는 모습 보면은 굉장히 뿌듯합니다.
음,
인공지능 딥러닝으로 저수지 수위를 팔십 퍼센트로 유지하는 수문 제어 기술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임시적으로 일반 이렇게 만들어 놨다가 이제 현장에서 요거와 똑같이 이제 스탠으로, 스탠으로 제작을 해가지고 현장에 가가지고 이제 설치를 하는 거죠.
음, 음.
만들.
평소에도 이렇게 연구 개발 많이 하시는 거예요? 평소에도?
어, 그럼요.
음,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잘 되나 안 되나를 항상 실험을 해요.
음,
이거를 같이 의논하다 보면은 여러 사람들의 아이디어가 필요하거든요.
어,
그래서 이 사람들의 각자의 자기의 노하우들을 가지고 얘기를 했을 때 이게 하나의 제품이 탄생을 하는 거예요.
음, 어, 어.